술 취해서 경찰관에게 욕을 하면 진짜 징역 갈까요?
공권력에 대한 경시풍조가 낳은 절대 가볍지 않은 실수, 실제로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늦은 밤 노상방뇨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에게 30대 남성 A씨가 다짜고짜 욕설을 퍼붓습니다. 사건은 2019년 11월 19일 늦은 밤 통영의 한 마트 앞 도로에서 벌어졌습니다. A씨는 차량에 오줌을 싸고 소란을 피운다는 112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에게 이 모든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불특정 다수가 듣는 앞에서 씨발 새끼야, 병신 새끼야 같은 심한 욕설을 했습니다. 이게 모욕죄로 얼마나 처벌받을까? 통고 처분 스티커를 찢어 경찰관 입에 쑤셔 넣으려 하고 주먹까지 휘두른 A씨. 공무집행방해죄는 어떻게 성립될까? 저희 채널은 실질적인 정보만을 다루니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법원은 A씨의 행위를 형법 제311조 모욕죄와 제136조 제1항 공무집행방해죄로 판단했습니다. 공무집행방해죄는 최대 징역 5년까지 가능한 중죄입니다. A씨의 가장 큰 문제는 상습성이었습니다. 법원은 A씨가 모욕 및 공무집행방해 전과만 합계 5회에 이른다는 점을 특히 불리하게 판단했습니다. 단지 술주정이 아니라 공권력에 대한 경시풍조로 본 것이죠. 결국 법원은 A씨에게 징역 10월, 집행유예 2년, 사회봉사 120시간이라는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음주 후 실수라고 치부하기엔 너무 큰 대가입니다. 알아두시면 언젠가는 도움될 정보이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